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비밀인데요. 비밀이 아니에요. 카메라 렌즈 가격 궁금하시잖아요. 이게 왜 변하는지, 언제 변하는지, 언제 싼지, 왜 오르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아주 재미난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박시 여러분의 말이 맞습니다. 자, 근래에 유튜브나 아마 여러 가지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 보면은 소니 가격 오른다, 일본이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한국도 카메라 렌즈 가격 오를 것이다, 빨리 사야 된다, 그래서 지금 꼭 사야 됩니다, 빨리 사야 됩니다, 막 이런 영상 올리시는 분들도 있었고 커뮤니티 글도 보고 막 이랬는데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봐요. 네. 왜 아니라고 보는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이야기가 나왔던 것은 소니 재팬 때문이라는 거죠. 소니 재팬이 가격을 실제로 인상을 했어요. 그래서 소니 재팬이 인상을 했으니까 다른 데서 따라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제가 소니랑 오래 일을 해봤지만 소니는요, 소니 재팬이 있고요, 그 외에 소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니 재팬은 그냥 다른 소니예요. 본사잖아요. 여기는 자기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그리고 한국의 시장과 일본의 시장이 너무 달라요. 한국은 비싼 거, 좋은 거 한 방에 간다라면은 일본은 좀 약간 올림푸스, 파나소닉 막 이런 것처럼 저렴, 좀 약간 엔트리 기종들이 더 많고 작은 것들이 더 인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니의 시장 점유율이, 사진 시장 점유율이 일본에서 그렇게 높지 않아요, 생각보다. 글로벌적으로 높다라고 해도 일본은 낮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사이트도 글로벌적으로 다 똑같거든요. 소니 아시아, 소니 코리아나 다 통일돼 있습니다. 글로벌도 다 똑같은데 어디만 다르냐? 소니 재팬만 다릅니다. 소니 재팬은 독자적으로 가는 거고, 우리는 소니 재팬과 상관없이 아시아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소니 재팬을 보시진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일본이 뭘 하든지 간에 거기에 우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영향받지 않아요. 자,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알기로 대부분의 사진 관련 장비 회사들은요, 달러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엔화가 아니에요. 그래서 엔화가 싸지고 비싸지고는 중요하지 않고요. 달러 환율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런 장비들의 가격이 많이 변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달러가가 이제 높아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카메라와 관련 회사들은요, 다 일본 회사들이잖아요. 일본 회사들은요, 회계연도상 4월이 새해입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우리가 항상 12월까지 일을 정리하고 1월에 새해를 맞이해서 일을 뭔가 열심히 계획 세우고 하잖아요. 일본 회사들은요, 그게 4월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3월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남은 연차 소진하고 있는 거 마무리하고 요렇게 넘어가는 기간이라면 4월은 새해이기 때문에 실적을 만들어내야 되고 막 이래서 4월부터 보통의 경쟁들이 되게 치열해진다라는 거죠. 경쟁이 치열해진다라는 건 판매를 늘리기 위한 여러 가지 경쟁을 하다 보면은 가격 경쟁도 하고 제품도 또 많이 팔아야 실적 만드니까 약간 3월에 물량이 줄어들었다가 모아놨다가 4월에 빵 터트리는, 3월에 갑자기 물량 다 풀었는데 4월에 팔 게 없으면 새해 첫 해부터 이게 실적이 안 좋으면 안 되니까 약간 3월은 물량 조절을 해서 약간 좀 줄어드는 시기. 그래서 가격이 어떻게 보면 올랐다가 4월 돼서 약간 치열해지면서 약간 또 내려가는 약간 그런 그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러한 게 또 4월이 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3월 말 4월부터 해서 사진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나라는 특히. 겨울에 중고를 싸게 팔고 봄에 이제 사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겨울에는 싸고 중고가 봄에는 비싸집니다. 결국은 수요와 공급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가지고 장비의 이제 구입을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사진들은 비밀이 아닌데 아시는 분들만 아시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런 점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라고 준비해 봤습니다. 비밀인 듯 비밀이 아닌 카메라 렌즈 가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